자, 음고와 음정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본문 좀 보면서 갈게요. 자, 서양에서는 음고가 올라가면서, 자, 음고가 뭐야? 자, 음고라는 건 소리 음자에 높이 고자를 써서 소리의 높이를 우리가 음고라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12개의 음인 도레미파솔라시도 반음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고 한 옥타브가 올라갈 때마다 다시 같은 순서대로 반복 동그라미. 자, 옥타브 차이가 나는 음고를 식별하기 위해 그림처럼 음 뒤에 옥타브의 번호를 넣어서 4, 5와 같이 표기합니다. 자, 이 지문에서 지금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절대 음감이라는 건, 자, 절대 음감은 어떤 음을 듣고, 자, 눌렀을 때 도, 눌렀을 때 미, 눌렀을 때 솔을 맞힐 수 있는 능력이야. 다시 말해서 절대 음감이 있는 사람에게 여러 개의 음을 들려주면서 각 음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알려준 후에 그 중에 한 음을 들려주면 정확하게 맞출 수 있지. 왜? 절대 음감이니까. 자, 니은에 형광펜 쭉 치세요. 흔히 절대 음감을 가진 사람은 음악 활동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 사실이 아니다. 이 글의 주제야. 그러면 이게 왜 사실이 아닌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할 거야. 자, 음고는 소리의 진동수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자, 음고는 뭐에? 소리의 진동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어떤 음의 진동수가 커지면 당연히 음고는 올라가고, 자, 진동수가 커지면 음고가 커지고 진동수가 작아지면 음고도 작아지는 거잖아. 자, 음고에 따라 붙은 음의 이름이 음 이름이죠. 음악은 다양한 지속시간을 갖는 다양한 음고의 음을 다양한 시간 간격으로 배치하여 만들어지는 예술이므로 음고는 음악에서 핵심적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음고의 절대값을 나타내는 기준 음고는 정해지지 않았고, 자, 서양에서도 자, 19세기 초에야 처음 정해졌습니다. 자, 서양 음악에서는 기준 음고로 피아노 건반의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로 나오는 세 개의 연이은 키, 두 번째와 검은 키 사이 하얀 키 음고, 자, 440Hz로 정하고 있지. 그렇지만 기준 음고가 보편적으로 정해져 사용된 기간보다 그렇지 않은 기간이 더 정했죠. 자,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얘들아, 도레미파솔라시도라고 하잖아.
자, 그럼 왜 도부터 시작하냐? 미파솔라시도레미일 수도 있잖아. 그럼 왜 도부터 시작하냐고. 솔부터 시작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 기준음을 정한 지가 사실은 어때? 얼마 안 됐어. 그럼 왜 정했을까? 자, 보편적으로 정해진 기준 음조가 없어도 하나의 악단에서 협주할 때 모든 악기들이 동일한 표준 조율음에 맞춰 조율되면 불협화음 세모 치세요. 자, 어디서 협주할 때 불협화음이 나오지 않았던 것이다. 자, 여기에서 음고 감각이 자, 음악 활동에서 절대적인 중요성을 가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나온 개념이 음정이야. 음정은 소리 음자에 한도 정자를 쓴단 말이야. 높낮이가 아니죠. 자, 그래서 음정은 뭐야? 두 음고 사이의 간격, 두 음고 사이의 간격을 우리가 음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음정은 사람이 간격을 두고 두 음고에 해당하는 진동수의 차이가 아니라, 자, 형광펜 치세요. 뭐에 의해서? 진동수 비에 의해서. 자, 진동수 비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440Hz와 659Hz 사이의 음정은, 자, 완전 5도는 사실 뭐야? 이 비라는 거지. 비례라는 거잖아. 자, 이렇게 음정은 높은 음고를 나타내는 진동수를 낮은 음고를 나타내는 진동수로 나누어 얻은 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옥타브라는 음정은 진동수의 비가 2. 자, 무슨 말이냐면 도에서 도까지의 비는 2래. 도에서 도까지는 비는 2야. 자, 그 다음에 요즘 서양 음악에서 보편적으로 평균율에 해당하는 한 옥타브에 등간적으로 12개의 음을 배치하고 온음은 정확하게 반음 2개의 간격으로 나눕니다. 자, 그래서 뭐 1.6, 1.12, 그 다음에 뭐 반음 2개, 뭐 온음은 장삼도, 단삼도, 완전사도. 자, 이거 외울 필요 절대 없죠. 그래서 12개를 옥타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나눠 놓는 기준이래. 자, 악곡에서는 시간적으로 이어지는 음의 음정의 배열. 자, 뭘로? 자, 수평적 배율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한 동시에 울리는 음의 음정 배열, 즉 수직적 배열로 화음이 뭐라고? 수직적 배율이 화음이라고 하는데 선율과 화음은 악곡의 정체성 부여의 핵심적 요소입니다. 자, 음고에 대한 감각인 절대 음감은 탁월한 작곡자, 연주자, 성악가, 음악 평론가가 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니야. 음악 창작, 연주, 감상에서는 음고의 지각보다 음정의 지각 동그라미 치세요. 자, 그래서 이 음고보다 뭐야? 음정을 지각하는 게 사실은 어때? 더 중요하다고. 그치? 두 세트의 10개의 음을 순차적으로 연주하는데 첫 음의 음고가 다르더라도 어때? 그 다음 음을 어떻게 하지? 상승하거나 하강하는 음정이 일치하고 리듬이 같으면 사람은 다른 곡을 연주한다기보다 같은 곡을 다르게 연주할 뿐이라고 인식합니다. 사람의 뇌가 음악을 들을 때 처리하는 정보는 음고, 음색, 음정, 화음, 음량, 리듬 등 다양하지만 자, 뇌가 가장 관심을 덜 기울이는 게 뭐야? 음고야. 다른 정보에 대해서 뇌는 정량화된 미세한 차이를 인식하고 음악 평가를 활용하는 반면에 음고는 처음에는 의식하지만 곡이 연주되는 동안 곧 관심의 초점에서 멀어지고 연주가 끝난 후에 기억에서도 사라집니다. 자, 뇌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음과 음이 연결되거나 동시에 울릴 때 두 음의 음고 차이인 음정 동그라미, 하나의 음이 어떤 음색 동그라미, 다수의 음이 어떤 화음 동그라미, 화음이 어떻게 진행하느냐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인지된 정보들은 작곡이나 연주를 평가하는 데 핵심적인 사항인 반면에 개별 음고가 무엇이냐 뭐 이런 거는 굳이 엄청 매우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냥 이런 내용이 있구나 정도로만 보면 됩니다. 자, 봅시다. 장기적으로 독서 계획을 세워서 독서를 어떻게 할까? 독서 기록장 외에 무슨 책 읽지? 어떻게 읽지? 읽고 나서 어떻게 보지? 자, 그 다음에 독서 모임 같은 거, 독서 토론 같은 거 외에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타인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라고 합니다. 자, 책은 같이 읽는 게 좋아요? 혼자 읽는 게 좋아요? 나는 혼자 읽는 걸 사실 좋아하지만 또 다 같이 읽으면 또 새로운 견해가 있을 수 있으니 뭐 나쁘지 않죠. 자, 들어갑시다. 페이지 47페이지 가자. 자, 공감적 읽기는 내가 제일 못하는 거네. 공감적 읽기는 공감을 어떻게 할까? 자, 채독의 한 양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채독 동그라미 치세요. 채독은 글의 표면적 의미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글의 근본적 의미를 깨달아 몸으로 느끼며 읽기입니다. 자, 근본적인 의미란 필자가 그 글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취지, 의도, 필자 누구의, 자, 필자가 기준이야. 자, 필자의 뭐 의도, 목적, 뭐 심정 등등등 글의 표면적인 의미를 뛰어넘는 본질적이고 깊은 의미를 말합니다. 자, 경전의 한 구절 한 구절을 묵상하고 곱씹어서 그 뜻을 깊이 이해하여 깨달음에 이르는 선비나 수도사의 읽기가 바로 채독의 전형입니다. 자, 채독이라는 거는 단순히 그냥 글을 읽는 대로만 읽는 게 아니라 뭐야? 좀 더 자세히 우리가 그걸 하나하나 곱씹어서 이해하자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공감적 읽기는 채독이 지향하는 본질적 의미 중에서, 자, 형광펜 치세요. 사람의 마음 동그라미 형광펜 치세요. 사람의 마음에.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에 좀 더 집중하면서 읽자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어떻게 마음에 집중해? 필자 혹은 인물에 대한 인정과 존중을 바탕으로. 자, 그럼 채독을 하려면 사람의 마음을 좀 더 인정하고 집중하고, 자, 내가 이 사람에 대해 이해해야지 라고 생각해야 일단 이해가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 이해든 뭐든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 사람을 절대로 이해하지 않을 거야 <laughs> 라는 마음을 먹고 시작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치? 자, 대면 소통보다 상대적으로 소통에 제약이 있는 가상 공간에서 소통 비중이 커지는 근래 상황에서 공감적 읽기 사실 필요하죠. 자, 문학을 왜 읽어요? 책을 왜 읽어요? 우리가 모든 삶을 살다 죽을 수 있어요? 다양한 뭐 직업, 역할, 환경 모르잖아. 그러니까 뭐야? 책을 통해 간접적 공감을 하는 거고 우리가 살아보지 못한 그 삶에 대한 이해와 감정을 통해 우리의 감정이 풍부해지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사실 독서가 중요하죠. 자, 공감적 읽기를 위해서 먼저 텍스트에 서술된 그대로의 뜻을 이해하는, 자, 사실적 읽기와, 자, 팩트 체크하는 사실적 읽기와 그 다음에 직접 서술되어 있지 않은 필자나 인물의 마음을 짐작하여 이해하여 주는 추론적 읽기가 중요합니다. 자, 공감적 읽기는 복잡하고 총체적인 현상이지만 과정은 크게 이해하기와 감응하기. 자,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자, 이해하기와 감응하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이해하기는 필자 혹은 인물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심정에 처해 있는지 마음을 파악, 마음 동그라미. 자, 그는 마음을 따라서 같이 느끼고 반응하는 거야. 자, 이해하는 건 마음을 이해하는 거고 감응하는 건 뭐야? 마음을 이해하는 거. 나아가 어떻게 내가 나도 같이 느낀다라는 거지. 자, 공감적 읽기는 비판적 읽기와 함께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뭐 나왔어요? 비판적 읽기. 자, 어떻게 비판적으로 읽어요? 자, 비판적 읽기는 공감적 읽기와 같이 텍스트 파악, 내용 파악을 넘어서 그에 대한 독자 나름의 의미 부여 행위가 작동하는 읽기로 텍스트의 내용 혹은 필자와의 마음과 거리를 두고 의심하고 부정하고 거부하는 태도로 의미를 부여합니다. 자, 어떻게? 과연 무조건 제가 맞아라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일제강점기 소설들 읽으면 막 엄청 매국노 같은 애들, 기회주의자들 주인공으로 많이 나오잖아. 우리 읽으면서 무슨 생각해? 아, 이처럼 개쓰레기들 같은 생각하지? 그거 하면서 뭐 하라고? 비판적 읽기 하라고. 자, 비난적 읽기가 아니야. 자, 예를 들어 공감적 태도와 비판적 태도가 균형을 이루거나 공감적 읽기를 먼저 수행한 다음에 다음 태도를 바꾸어 비판적 읽기를 수행하는 것과 같이, 자, 뭐 시차를 둘 수도 있습니다. 자, 공감적 읽기에 적합한 텍스트로 시, 소설과 같은 문학 동그라미 치세요. 자, 시는 시적 화자의 정서 동그라미. 우리가 시를 무슨 문학이라고 얘기해요? 시를 서정 문학이라고 얘기하잖아. 뭐야? 정서의 서술이잖아. 정서의 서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직면하게 되는 사건과 결부된 우리의 마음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설은 뭐라 그래요? 서사라 그러잖아. 서사 뭐야? 사건을 서술하는 거. 감정을 서술하냐? 사건을 서술하냐? 자, 일기, 여행기, 일상적 경험이 담겨있는 블로그 글도 대표적입니다. 내가 내 이야기 쓰는 거 무슨 갈래야? 교술 갈래지. 교훈을 주는 서술. 장르의 유형이나 종류뿐 아니라 텍스트에서 다루고 있는 화제 주제도 공감적 읽기를 유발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독자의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독자에게 친밀한 화제나 주제의 텍스트라면 공감하며 읽게 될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선생님이 얼마 전에 한 3년 만에 영화를 봤는데 그 말할 수 없는 비밀 리메이크된 그 영화를 봤는데 분명히 예전에 봤을 때는 막 남녀간의 뭐 사랑 뭐 저래서 역시 저렇게 풋풋해 막 이렇게 봤던 것 같은데, 그치? 그런 거에 공감을 했던 것 같은데 최근에 다시 보니까 저렇게 가면 아빠는 어떡해? <laughs> 어? 엄마는 어떡하라고 저러고 가 라고 생각하는 나를 보며 큰일 났다.
이제 내 안에 <laughs> 그런 풋풋함은 사라졌구나. 이제 큰일 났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공감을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죠, 얘들아. 그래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우리가 뭐 책 읽기 학원 진짜 막 그런 데 많이 다니잖아. 텍스트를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통으로 읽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하고, 너네도 막 드라마 이런 거 릴스, 쇼츠 그런 거 되게 많이 보잖아. 장면 장면 재밌잖아, 장면 장면. 근데 나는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그 흐름을 따라서 다 봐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야 그 장면의 앞뒤도 있고 연결도 있고 이해도 커지지. 그냥 그 순간만 재미면 그냥 펑펑펑 그냥 팝콘처럼 날아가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읽기라는 자체는 사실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읽기를 위해서 다 하려면 다 읽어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물론 막 너무 재미없는데 뭐야 이걸 막 꾸역꾸역 스트레스 받으면서 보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글을 시작했을 때 흐름을 따라가면서 끝까지 완주하는 인내력이 엄청 필요해요. 공부도 똑같아. 공부도 지금 우리 모의고사 한 해씩 계속 주마다 3개씩 계속 푸는 이유가 앉아서 하나부터 끝까지 최소한 80분 앉아서 쭉쭉쭉 가는 연습을 하라는 거야. 근데 오늘 아침에 30분, 좀 이따가 20분, 문학은 저녁에. 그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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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지 말고, 물론 안 하는 거보다 낫겠지. 그치만 쭉 이어서 흐름대로 가는 연습 하라고 지금 하는 거야. 2월에 또 계속 계속 열심히 하세요. 자, SF 가볼게요. 49페이지 봅시다. 자, SF랑 판타지에 관한, 자, SF와 판타지의 공통점이 뭐게? 자, 두 개의 공통점은 현실에 없는 이야기들이지, 그치? 현실에 없지만, 근데 SF 같은 건 뭐야? 어쩌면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하지 않아 라는 거지. 자, 외계인 있어요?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물론 자기의 주장이니까. 자, 반지의 제왕 이런 거 판타지죠. 자, 외계인 같은 로봇은 가능한, 자, AI가 지금 형체만 없을 뿐이지 나보다 훨씬 똑똑하잖아. 자, 그런 거 SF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뭐 이게 꼭 뭐 사람이 등장해, 사람이 안 등장해, 뭐 이렇게 볼 필요는 없고요. 그냥 가능성이 있냐 없냐. 자, 그치만 또 공통점은 뭐가 있어요?
다 허구의 문학이고 다 갈등의 문학이라는 점에서 서사 갈래와 딱 떨어집니다. 한번 가보자. 자, SF는 과학기술과 관련된 내용을 표현하는 장르로 소설, 영화, 게임, 만화 등 문화 콘텐츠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과학적 상상력을 표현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정체성, 현재, 미래, 사회 문제 등 시의성 동그라미. 자, 그러면 얘는 뭐해? 정체성 중요해. 시의성 중요해. 그리고 이를 통해 사람들의 지적 반응을 자극하여 사람들이 세상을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합니다. 초기 SF는 상상력에 기반하여 현실과 다른 모습을 그려낸다는 점에서 판타지와 유사한 장르로 여겨졌고, 자, 가치가 낮게 평가되었어. 그래서 자, 이러한 상황에서 밑줄 치세요. 다르코 수비는, 자, 우리가 사람이 나오면 얘들아 항상 항상 표시 지표 끊고 가. 자, SF의 정체성을 확립하려고 하였다. 자, 판타지와 구별될 수 있는 SF만의 특징을 정리하기 위해 낯선 것 동그라미. 자, 판타지는 상상력에 기반하여 창작되는 장르로 낯선 것들이 등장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다른 모습을 보여. 낯선 것들은 이야기의 흐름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다. 사람들은 판타지에 등장하는 상상의 존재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죠. 그쵸? 선생님이 어진이 놀릴 때 맨날 토끼는 꼬리가 있는데 어진이 꼬리도 오늘 많이 컸네. <laughs> 그러지 계속 지혜를 받아요. 어진이 밥 안 먹었더니 꼬리가 나왔네. 꼬리가 나오면 뭐야? 판타지지, 그치? 자, 우리는 그게 개뻥인 걸 알지만 아직 애기는 진짜 꼬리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밥을 잘 먹죠. 자, 상상의 존재는 작품의 세계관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를 의심하고 거부한다면 판타지라는 구조가 깨져. 자, 무슨 말이야? 의심하면 못 읽지. 거부하면 아예 안 읽겠지. 그치? 의심하지 않고 거부하지 않아. 왜? 사람들은 판타지 작품에서 자, 용이 등장했을 때 실제로는 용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 알지만 어때? 용 엄청 좋아하잖아. 그치? 자, SF 동그라미 상상력에 기반하기 때문에 달라. 어떻게 다르냐면 자, 인지적 낯섦이 나타나요. 뭐가 나타나요? 인지적으로 낯선 게 등장합니다. 인지적이라는 게 핵심이야. 자, 인지는 어떤 대상을 경험을 통해 이미 알고 있는 것이고 어떤 대상을 낯설게 느낀다는 것은 실제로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새롭게 느끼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인지와 낯섦은 반대의 위치에 있어. 하지만 수비는 뭐라 그랬어? 인지하는 거. 자, 인지하는 거 우리가 아는 거, 낯선 거 우리가 모르는 거. 자, 차가우면서 뜨겁다라는 말 아니야? 근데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 자, 작가의 경험적 환경에 대해 상상의 틀이 SF의 주요 형식적 장치가 된다고 했는데 작가가 경험적 환경은 우리가 실제로 살고 있는 현실을 의미하며 현재 과학기술 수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다. 따라서 작가의 경험적 환경은 모두에게 익숙하게 느껴지는 인지의 영역입니다. 근데 상상은 달라. 자, 빛의 속도로 이동하는 우주선이 등장한다고 하자. 자, 빛의 속도로 이동하는 걸 본 적 있어? 어, 없잖아. 빛의 속도가 뭔데? 모르지만 우리 어때? 자, 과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개연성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낯선 판타지의 낯선 것과는 또 다릅니다. 자, SF에 등장하는 낯선 것을 접하는 사람들은 판타지를 접할 때와 달리 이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낯설게 바라봅니다. 자, 낯선 게 그냥 낯선 게 아니라 또 낯선 걸 유발하는 거야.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걸 바라보며 느낀 낯섦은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왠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으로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단지 새로운 것을 접하며 느끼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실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을 제공함으로써 현실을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SF라는 건 뭐야? 결국 SF는 무슨 문학이야? 현실의 문학이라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자, 현실에 없는 이야기를 썼지만 SF는 판타지가 아니라 현실에 나타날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 그런 현실의 문학을 반영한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자, 수비는 SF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다른 특징으로는 novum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novum은 새로운 것을 의미하며 사람들이 경험하는 현실과 SF 속 세계를 구분해주는 가장 큰 구분점이 됩니다. 자, novum의 특징은 총체적이라는 것인데, 자, 그럼 novum의 특징은 총체적이라는 것인데, 이는 새로운 것으로 인해 사람들의 가치관이나 세계관이 바뀔 정도로 강한 영향력을 미쳐. 자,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우주선의 존재를 받아들이는 것은 아, 과학기술이 발달한다라는 게 아니라 나는 빛의 속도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거지. 자, 빛보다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기술의 등장은 시간이나 공간에 대한 개념 자체를 새롭게 만들 수도 있으며 이는 곧 사람들이 새로운 관점을 가지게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런 관점의 변화는 작품 내뿐만 아니라 실제 현실 동그라미 치세요. 자, novum이 현실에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간접 경험을 통해 어때? 지금까지와는 다른 시각으로 현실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다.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될 수도 있고 또 사회가 발전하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어. 자, 근데 뭐라 그랬어? Novum은 개연성이 있어야 되고 또 어때? 좀 합리적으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범위여야 돼. SF에 등장하는 새로운 것들은 판타지에서만 볼 수 있는 초자연적이고 신비로운 것들과는 달리 과학기술적 원리 동그라미. 자, 현재의 과학기술로는 구현할 수 없거나 아직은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과학기술적 사고에 기반한 상상력 동그라미. 그래서 뭐 할 수 있어요? 설득력 있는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novum의 특징을 잘 살려야 진정한 SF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수능 특강 선생님이랑 1부 마무리하는데 뒤에 인문예술, 사회문화, 과학기술 계속 장르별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시간을 쭉 통으로 재고 풀지는 말고 그냥 한 지문 한 지문 이렇게 풀지는 말고 그냥 여섯 지문, 일곱 지문 이렇게 반씩 반씩 좀 시간 재고 한 40분 앉아서 쭉 풀면 내가 몇 강까지 풀 수 있나 좀 그렇게 접근을 하면서 좀 푸세요.